안녕하십니까, 박주승 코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강의는 어, 지난번에 어, 만들었었던 공 인지력 플러스 코디네이션 향상 드릴의 어, 심화 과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공 인지력 드릴인데요. 이 드릴은 어, 조금 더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그 이 년 전에 홍콩 그 아이티에프 Regional Conference에 갔던 내용인데요. 제 어, 개인적인 드릴과 요 그때 받았었던 드릴을 좀 섞었습니다. 어, 처음에 제자리 상태에서 공을 두 손에 공을 잡으시고요. 왼쪽으로 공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 오른쪽, 그 다음에 둘 다 안쪽, 그 다음에 둘 다 바깥쪽, 그런 다음에 한 손은 돌리고 한 손은 던져서 잡으시면 됩니다. 반대로 또 돌리시고 던지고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을 바꿔서 오른손은 돌리고 왼손은 또 던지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또 반대로 돌리면서 던지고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 두 개 저글링입니다. 던지고 잡고 이렇게 열 번 하시면 반대손으로, 열 번 하시면 바깥에서 안으로. 이게 잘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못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되시면 반대로 바깥에서 안으로, 네. 잘 되면은 안쪽에서 바깥으로 오른손으로, 반대로 왼손도. 자, 이게 되면 이제 잡는 방법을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또 반대로. 그게 잘 되시면은 또 안쪽에서 바깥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우차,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네. 자, 이거를 하시고 나서 이제 한 손으로 공 두 개 저글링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네. 그 다음에 반대손으로 이렇게. 이제 요거 하시고 나서 마지막으로 공 세 개 저글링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그때 홍콩 컨퍼런스 봤을 때 그 강의하던 그, 어, presenter가 있는데 저글링 네 개로 합니다, 공을요. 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두 개로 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세 개로 하면은 되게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근데 저도 이거를 가리키면서 어, 처음에는 두 번, 세 번, 네 번 하다가 이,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꼭 하실 때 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을 예, 계속 하시면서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어, 이 저글링 능력이 향상되십니다. 그 말은 인지력과 내 몸 컨트롤, 내 어, 공 보는 능력과 그 다음에 내 손 제어 능력, 뇌 제어 능력이 향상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스텝은 어, 어, 코디네이션 인지력 드릴인데요. 저번에 했던 드릴에 의해서 라인을 타고서 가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레터럴 무브먼트인데요. 다리를 바깥으로 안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두 번 앞으로 한 번 뒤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그리고 반대발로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그리고 사이드 스텝으로도 전진 사이드 스텝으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전진, 전진, 후진. 전진, 전진, 후진. 전진, 전진, 후진. 마찬가지로 얘도 뒤로도 할 수 있습니다. 뒤로 두 번. 후진, 후진, 전진. 후진, 후진, 전진. 후진, 후진, <laughs> 전진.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크로스오버 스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반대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어, 그리고 어, 어, 우리 테니스는 보통 앞으로 뛰는 것보다는 옆으로 뛰는 훈련이 많기 때문에 어, 옆으로 가는 어, 또 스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또 왼쪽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어, 보시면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정말 더 어렵게 하고 싶다. 그럼 이 드릴을 라켓을, 라켓을 잡고 라켓 위에 공을 올려놓고 하시면 됩니다. 어, 예전에 그 어, 사다리 드릴이랑 비슷한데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이 드릴 자체가 어, 몸을 조정하고 내가 내린, 내가 결정 내린 어, 움직임을 몸에다가 전달시키는 능력이 좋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꼭 당장 이걸 한다고 해서 실력이 향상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뭔지 머리나 몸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내 마음대로 컨트롤 되시는 걸 조금은 느끼실 겁니다. 근데 그게 하면 할수록 더 많이 좋아지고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꼭 해보시고 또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